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성의 로즈마리입니다. 타파웨어에서 따끈따끈한 신상이 나왔어요. 삼 점 이 리터 미니 웍인데요. 바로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요 예쁘고 앙증맞은 요 아이로, 어, 요리를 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미니 웍을 이용한 요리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 미니 웍이, 어, 저희 쿠킹에 배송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저희는 벌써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어, 미니 웍에 대한 <laughs> 많은 이야기들, 어, 보-, 어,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친정 엄마가 궁금하신 거예요. 미니 웍, 미니 웍 하는데 엄마가 큰 웍을 쓰고 계시잖아요. 어, 도대체 얼마나 한 거야? 이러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가늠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이 디자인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거랑 이거랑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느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 내 손을 이 손을 이렇게 가운데 딱 넣으면 요, 요게 가운데 꽉 차는 사이즈야 라고 했더니 그래도 가늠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거 가지고 친정 엄마의 집에 가야 돼요. 보여드리러. 오늘 엄마가 물어보셨거든요. 그러면 고객님들은 어떻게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어머, 너무 예뻐! 보자마자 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제가 너무 기분 좋았던 게 있었어요. 저는 이 웍을 받고 아, 이 웍으로 무슨 요리를 하면 좋을까라고 먼저 생각했거든요. 분명 웍으로 할 수 있는 요리는 너무너무 많아요. 그쵸? 근데 이게 사이즈가 작아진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또 적합한 요리가 뭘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뭐 하지? 무슨 요리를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희 손님들이 딱 보자마자 그러셨어요. 팀장님, 얘는 식탁에 올려놓고 먹는 거 쓰-, 먹, 먹어야 돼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치? 우리가 보통 저희가 사용하는 웍은 볶는 데 쓰잖아요. 볶거나 튀기거나 주방에서 쓰지 걔를 식탁에 올리진 않잖아요. 딱 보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얘는 식탁에 올려야 돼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 정말 그러네? 이 사이즈만 작아졌을 뿐인데 바로 식탁에 올라가도 된다고 생각하시네? 와, 뭐지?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부대찌개를요, 면사리 넣고 바글바글 끓이면서 가족들이랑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어머, 정말 그러네? 전골팬 역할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한 손님은 샤브샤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 이거 우리 딸 사줄래요. 우리 딸, 그 딸, 그 딸이 자녀가 두 명 있어요. 그럼 네 식구잖아요. 네 식구 순도순 앉아서 바글바글 끓이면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대요. 그러면서 팀장님, 생선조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딱 먹고 치울 수 있는 그 사이즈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랑 비슷한 냄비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웍, 웍의 편리성을 알기 때문에 이 웍이 주는 힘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작은 걸로도 그런 용도로 쓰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막, 막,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신이 났어요. 아, 여러 가지로 얘는 활용할 수 있겠다. 얘가 오히려 큰 웍보다 더 많은 활용도를 갖고 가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오늘 요리를 준비했어요. 미니 웍이 등, 등장했습니다. 자, 뚜껑 열어볼게요. 뚜껑을 딱 이렇게 열면 이렇게 큰 웍에도 들어있는 요 산바리가 들어있어요. 찜으로도 활용할, 찜기로도 활용할 수 있는 어, 요 산바리가 들어있어요. 그럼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제 손을 가운데 딱 넣으면 약간 이거 손바닥보다 약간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도 가늠이 안 되는 거죠. 산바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기존의 웍과 똑같이 온폭한 사이즈예요. 이렇게 온폭하게 생긴 거예요. 요런 구성으로 생겼습니다. 여기에 어떤 요리가 탄생을 할지 우리 한번 볼게요. 오늘 제가 삼 점 이 미니 웍을 이용해서 보여드릴 요리는 산더미 불고기예요. 이렇게 콩나물을 산더미 같이 쌓아서 익혀서 먹는 요리인데요. 얘는 식탁 위에 놓고 바글바글 끓이면서 먹는 요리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미니 웍을 준비해 주시고요. 양파 한 개 채 썰어서 넣어주세요. 채 썰어서 양파 한 개 넣어주시고요. 집에 대파, 당근, 고추 정도는 있죠? 없으면 구매하셔도 됩니다. 없으면 또 빼셔도 되고요. 내가 우리 집에 있는 채소 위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양파는 들어가야 돼요. 양파하고 대파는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양파, 대파는 넣어주시고요. 저는 고기를 많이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짜투리 고기 있으면 얘를 밑에다가 먼저 좀 넣어주세요. 그 위에 콩나물을 올릴 건데 짜투리 고기 먼저 넣어주세요. 자, 콩나물을 이제 그 위에 쌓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미니 웍이라 가능해요. 온폭하잖아요. 그래서 미니 웍이라 가능한 요리예요. 정말 어, 이 미니 웍 보면서 아, 요리가 무궁무진하겠다. 정말 많은 요리를 보여드릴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사이즈, 식탁에서 요리가 가능하고 먹으면서 끓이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냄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없어서는 안 될 냄비예요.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실용적인 냄비예요. 콩나물을 요렇게, 이거 많이 넣어도 익으면 숨 죽잖아요. 이렇게 수북히 쌓아주세요. 그래서 산더미 불고기거든요. <laughs> 이렇게 쌓아주세요.
<coughs> 고기는 소고기, 돼지고기 다 상관없어요. 집에 있는 고, 아니, 그러니까, 어, 우리가 마트에서 살 때 우리 가족의 기호성에 맞는 고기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어, 소고기 이거 샤브샤브용 샀어요. 비싸지 않은 거. 비싸지 않은 샤브샤브용 소고기를 샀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뺑 둘러서 해주세요. 이렇게 콩나물을 덮어주세요. 산더미 같은 느낌만 나면 돼요. 뭐 택이 예쁠 필요 없고요. 그냥 콩나물을 덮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식탁에 올리면 아, 이제 가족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우와, 고기를 이만큼 쌓은 거야? <laughs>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 콩나물을 조금 숨긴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고기를 올려주시면 돼요. 고기 비싼 거 아니어도 되고요. 앞다리살 얇게 썰어 오셔갖고 앞다리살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고기는 어, 기호에 맞게 소고기, 돼지고기 다 괜찮으니까 이렇게 쌓아주세요. 샤브샤브용 얇게 썰어 달라고 하면 그걸로 가 충분하거든요. 저는 좀 저렴한 어, 소고기 샤브샤브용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쌓아주시면 돼요. 예쁘죠? 자, 마트에서 우리 콩나물하고 소고기 살 때 이 그 대파채 이거 좀 구매해 주세요. 모양도 예쁜데 이 대파채가 들어가면 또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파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 대파가 채를 썰면 그냥 썬 거보다 더 식감이 훨씬 좋아요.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어서 이렇게 어, 사이드까지 다 대파로 채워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채워주시면 모양도 예쁘고 맛도 좋고 거기에 식감까지. 대파도 익으면 달큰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식감까지 굉장히 좋으니까 이렇게 대파까지 올려주세요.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마 이거 식탁 위에 이렇게 우리 일곱국닭과 함께 올라가면 가족들이 그럴 거예요. 헉, 어머, 이거 뭐야? 와! 이럴 거예요. 정말 이 산더미 불고기를 만들기에는 정말 딱인 냄비예요. 이, 이거만큼 적임자가 없어. 이게 너무 또 낮으면 안 되거든요. 낮으면 진짜 너무 괜찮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얘가 익으면서 푹 주저앉아요. 섞기에도 너무 좋아요. 최고의 냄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너무 예뻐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예쁘면 또 맛있겠죠? 자, 이제 맛있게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자, 양념장 만들 건데요. 어, 가루를부터 먼저 넣을게요. 설탕인데요. 설탕은 정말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 어, 백종원이 설탕 너무 많이 넣는다고 설탕 왕자 됐잖아요. 근데 음식은 어, 밸런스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들어갈 땐 들어가야 되거든요. 저는 어, 키친뚜의 기준으로 반 수저 정도 넣을 거예요. 근데 어, 나는 좀 더 달았으면 좋겠어 하시면 키친뚜의 기준으로 하나 넣으시고요. 아니면 더 적게 넣으셔도 돼요. 요거는 집 식구들 가족의 입맛에 맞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크게 떠서 두 개. 얘가 매콤하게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크게 떠서 두 개, 고춧가루도 좀 더 맵게 먹고 싶으면 조금 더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에 후추 톡톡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간장, 간장 키친뚜의 기준으로 세 개. 이 양념장을 다 넣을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조금 더 싱겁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양념을 이제 조절해가면서 넣으라고 가르쳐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간장 세 개, 그 다음에 맛술이, 맛술이 세 개, 동량으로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동량으로 들어가고요. 여기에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듬뿍 두 개. 그러니까 듬뿍이라면 막 이렇게는 아니고 어, 두, 그 키친뚜잇으로 두 개 넣어주시고요. 어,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서 저는 굴소스를 이렇게 조금 준비했어요. 굴소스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굴소스, 그 다음에 고추장은 키친뚜의 기준으로 하나 반. 하나 넣고 이렇게 반 더 넣어주시면 돼요. 양념장 십 초. 이게 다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설탕이 녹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주세요. 근데 섞다 보면 이제 집집마다 자기들이 계량하는 <laughs> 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고춧가루의 되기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이 반죽, 그러니까 이 양념장이 너무 되면 여기에 물 한두 수저 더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설탕 녹여주세요. 제가 위에 있는 파를 살짝 걷었어요. 또 예뻐야 되잖아요. 우리 양념장을 위에 이렇게 껴주, 껴주시고요. 이렇게 흐르게 화산처럼 <laughs> 화산처럼 일단 이만큼 넣고 익으면서 간이 부족하면 그때 더 넣어주세요. 그리고 대파를 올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사진 찍으면 완벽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바글바글 끓으면 이제 우리 먹기만 하면 돼요. 요렇게 엄마가 준비해놓고 가족들이 딱 모이면 요것만 딱 등장시키면 우와 할 거예요. 자, 불 켭니다.
이 상태로 식탁에서 바글바글 끓이면서 우리 맛있게 먹자고요. 불이 너무 세면 지금 여긴 국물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불을 켰는데 불이 너무 세면 어, 야채에서 수분이 나올 때까지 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 한두 수저 되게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부어주시면 타지 않고 밑부분에 야채의 수분이 나올 때까지는 잘 익을 거예요. 아까 보시면 이만큼 올라갔던 게 지금 이만큼 내려갔어요. 콩나물이 익는 냄새가 나거든요. 콩나물이 익을 때까지는 조금 그냥 두시는 게 좋아요. 콩나물 비린내 나잖아요. 그래서 조금 두시고 어느 정도 콩나물이 익으면 그때부터 이제 섞으시면 돼요. 지금 보면 거의 다 익어서 제가 섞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속에 콩나물이 가득 차 있고요. 익었어요. 양념은 제가 아까 남겨뒀잖아요. 부족한 거는 섞으면서 어, 양념 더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섞어 보겠습니다. 우와, 완전 푸짐해요. 지금 이, 이 많은 콩나물이 다 들어갔고요. 한 봉지가, 큰 봉지 한 봉지가 다 들어갔고요. 이렇게 해서 야채랑 양념이랑 섞어서 먹는 거예요. 양념장은 이제 추가로 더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섞어 보겠습니다. 양념장 더 넣어요. 양념장 더 넣어주시고요. 이 웍이 미니 웍이잖아요. 미니 웍인데 이 미니 웍이 큰 웍이 하는 거 다 합니다. 여기에 튀김을 하셔도 되고요. 찜을 하셔도 되고요. 볶음을 하셔도 되고요. 탕을 끓이셔도 되고 다 돼요. 근데 더 특징은 우리 아시죠? 이거 식탁 위에 올려놓고 먹을 수 있다. 이게 더 큰 특징이에요. 우리 큰 웍은 올릴 수가 없으니까 식탁 위에서 이렇게 바글바글 끓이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다라는 더 큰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콩나물도 잘 보시면 잘 익었거든요. 와, 따끈따끈한 밥에 척 올려서 먹으면 정말 맛이 끝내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와, 숨 다 죽었어요. 이제 먹으면 돼요. 보시면 어, 작아도 미니 웍이어도 이렇게 섞기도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움푹하잖아요. 그래서 섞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 줄여놓고 이제 먹으면 돼요. 또 시식을 오늘은 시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고기랑 콩나물이랑 듬뿍 떠서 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조금 뜨거운데 먹어볼게요. 막 침이 막 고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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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어떡해. 정말 너무 맛있어. 이 예쁜 미니웍 데려가셔서 우리 산더미 불고기 만들어 먹어요. <laughs> 짠! 들어볼까요? 완전 푸짐하죠? 요 상태로 우리 식탁 위에서 바글바글 끓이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먹으면 정말 행복한 저녁 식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산더미 불고기는 어, 식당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외식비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대신 고기는 푸짐하게 먹을 수 있고요. 그 돈으로 고기를 푸짐하게 먹고 예쁜 우리 미니 웍에 여러 번 만들어 먹으면 가성비 최고입니다. 그죠? 꼭 도전해 보시고요. 우리 예쁜 미니웍 데려가세요. 이 아이는 빨리 데려가시는 분이 돈을 버는 겁니다. 외식비를 줄일 수 있으니까요. 자, 빨리 데려가세요. 이상 로즈마리였습니다. 안녕.